아까 하던 얘기 있잖아요. 아까 하던 얘기.
아까 하던 얘기 뭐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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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성이에요 제가.
자. 아! 아, 기억남.
집안에 아무도 없어가지고 깜깜해가지고 잠시 뺐는데 잠시 뺐고 거의 거의 다 완치가 됐는데 뭐 그래봤자 하루 이틀 만에 완치가 된 것 같은데
예. 예. 예.
마스크 잠시 뺐다는데 마스크 왜 빼냐고 하면 씨, 아니, 왜 끼고 있냐고 하면 뭐라 말해야 돼?
<laughs> 아, 그것이 바로
자, 양성이니까 끼고 있다. 왜 끼고 있냐?
이제 코로나가 님 이제 억까하는 거임.
억까 같은 소리 하고 있네. 니가 억까했잖아. 씨.
<laughs>
자, 양성이면 마스크를 왜 끼냐?
아.
음성이면 마스크 왜 빼고 있냐? 양성이니까 마스크를 끼고 있다.
예.
그 양성인데 마스크를 왜 끼고 있냐? 음성은 마스크 빼라. 코로나 걸려라. 결론 코로나 다 걸려서 양성된 상태로 마스크 껴라. 근데 왜 끼냐? 뭐 어쩌라고.
<laughs> 아니, 잠깐, 그러면, 아니, 음성이면 마스크 왜 끼고 있냐고 말하고, 양성이면 왜, 에?
자, 다시 정리해서 말하면 양성이 걸렸다.
어?
마스크를 왜 끼고 있냐?
에?
양성이니까 마스크를 낀다.
에?
그 말은 코로나 음성이다. 마스크 왜 안 빼냐?
응?
코로나 시국이다. 마스크를 마스크를 왜 안 빼냐?
<laughs> 아.
물론 마스크 써야 되니까 코로나 걸려서 마스크 껴라. 미쳤냐? 아니 억까 소리라고 있는데 씨.
아무튼 억까임.
억까로 억까로 만든 장본인이 억까로 만들어 놓고 뒤집어 씌운다고 이걸?
아무튼 억까임.
억까 소리 하고 있네.
이게 뭐냐고.
Because he's wearing 제일
이거 중, 이거 중국산이야, 이거 그냥. 한 번 안 캐져.
아니 중국산이 왜 사? 분명히 뒤에 이 써져 있는 수표에는 Made in China라 써져 있을 텐데 그걸 그대로 Made in Indonesia로 알아본 거 아니야?
<laughs> 아무튼 차이나.
님 눈깔이 차이나 같은데?
<laughs> 제 눈깔이 차이 난다고요?
아, 님 상식적으로 생각해봐요. 님 던전갑 입고 있어요.
예.
던전갑 입은 상태로
예. 아, 나 던전갑이구나!
이게 한 번에 안 깨진다? 저 말이면 뭐다? 던전 안에 가가지고 터미 든 상태로 갑바는 아이방갑인데 팔패 땡 들고 있냐?
예.
터미로 한 대 쳤는데 몸이 안 뒤져. 어? 왜 안 뒤지지? 이거랑 똑같잖아. 씨.
<laughs>
아이방갑에 터미에다가 드패드 끼고 올불살리 플리커 했는데 애들이 안 뒤져. 어? 왜 안 뒤지지? 아무시 정신이라서.
그렇다고 갑옷이랑 검 잘 맞추면 이제 탈리 때문에 문제.
헤비가 문제가 아니라 그건 네 손가락이 문제.
뭔 소리야, 내 손가락은 정상이라고. 네?
저번에 대화할 때는 손가락 거의 황골탈 것 마냥 거의 팥죽기 시대로 비비비 개많이 따더신 사람이.
뭐? <laughs> 너무.
아니, 이 인간이랑 대화 한 번도 안 해본 것 같은데 나. 컨텐츠 전향, 전향하실?
어.
대화하면서 토크.